그 구별하기 어려운 게 놀라는 것과 공포에 떠는 거예요. 공포. 그거 굉장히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다윈 얘기는 이제 첫 번째 얘기고요. 제가 그 몇 차례 걸쳐서 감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감정의 현대적인 해석 이런 것이죠. 그게 왜 제가 관심을 갖냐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했었냐면은 감정과 이성의 반대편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보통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어떤 행동이나 이런 말을 했을 때 그때 잠깐 이성을 상실하고 감정이 먼저 튀어나온 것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가르치냐면은 이성적으로 행동하고 감정을 억눌러야 된다. 감정적으로 행동해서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 흔히 하거든요. 또 포장도 잘해요. 감정이라는 건 인간이 갖고 있는 비논리적인 면을 드러내는 것이다. 따라서 인간은 논리와 그 다음에 비논리적인 것을 다 갖고 있다. 그래서 그게 이성과 이제 감정이다, 이런 식이죠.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그런 걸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아주 극단적인 주장은 감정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주장도 있어요. 아니다, 감정은 있는데 그것이 이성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성과 감정의 사실은 구별이 없다, 이런 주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감정을 억누르고 이성적으로 행동해야 된다, 이런 것은 인류가 처음부터 갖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감정을 억누르고 이성을 발현시켜야 된다, 이런 주장은요, 스토아 학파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 이런 때. 근데 이게 18세기쯤에 와서 이제 영국이나 이런 데서 서서히 이제 역전 현상이 일어나요. 데이비드 흄이라는 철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철학자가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책에 뭐라고 써놨냐면 이성은 감성의 노예다, 이렇게 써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근대 철학자인데 경험주의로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직접 써요. 그러니까 이성이라는 건 감정이나 감성의 노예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감정이 시키는 대로 사실은 이성이 하는 거라는 거죠. 근데 그것이 이제 파문을 일으켜요. 이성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그럼 감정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가, 우리 인간에게? 그거 믿기 어려운데? 라고 생각했는데 흄이 이걸 이제 증명하려고 애를 써요. 설득을 하죠. 그렇지 않다. 그런데 이제 그게 19세기에 넘어와서 다윈이 등장해요. 다윈이 등장해갖고 이거에 관한 새로운 의견을 제시해요. 감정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게 버릇이라는 거예요. 습관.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것이 뭐 이성과 감정이 대립한다 이런 것이 아니고, 감정이라는 것은 사실은 인간이 진화 초기에 갖고 있었던 반응인데 지금은 그런 반응을 갖고 있지 않다. 그냥 그 잔재처럼 남아있는 거라는 거죠. 그 버릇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놀라잖아요. 놀라면은 눈이 커지잖아요, 보통. 그죠? 그래갖고 눈이 커지면서 내가 놀랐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자신도 알고 상대방도 아는데, 다윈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그거는 인간이 이제 진화하기 초기 단계에서는 실제로 놀랐을 때 눈이 커졌을 거라는 거예요. 왜? 생존을 위해서.
딱 위험이 감지됐다. 그럼 놀라잖아요. 그럴 때는 시야를 크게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위험을 파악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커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점점점 진화할 때 어느 정도 이제 그게 지나가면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은 어떠냐면요. 다윈은 이런 얘기를 해요. 생일 파티를 할 때, 생일 축하해 갖고서 막 이렇게 하면요. 당사자는 눈을 뭐 내리깔고서, 고마워 이러는 경우는 없잖아요. 다 눈을 크게 뜨고 놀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고마워 이렇게 하잖아요. 생일 파티 할 때 무슨 서프라이즈에서 뭐 놀랄 게 없잖아요. 사실은 그게 놀라움이 아니죠. 그런데도 우리가 눈을 크게 뜬다는 거예요. 놀라는 표정을 짓는 것은 우리가 진화의 흔적으로 그걸 갖고 있다는 거죠. 습관으로. 그래서 그것이 감정 표현이냐에 대해서 다윈은 고개를 갸우뚱했던 거예요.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진화를 해오면서 그런 감정 표현이라는 것이 우리한테 빌트인 됐다는 거예요. 진화의 산물로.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봤을 때 표정을 짓잖아요. 근데 그 표정이 진화를 거의 같이 했으니까 인류가 거의 똑같다는 거예요. 다른 인종이라든가 다른 나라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웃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 웃음이 뭐냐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 보편적으로 우리가 알아본다는 거야. 저 사람이 웃고 있다. 표정 보고서 저 사람이 분노하고 있다. 저 사람이 슬퍼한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는다면은 그런 게 진화의 산물이라는 거죠. 진화의 흔적. 그래서 이제 그 다윈이 실험을 보여줘요. 사진을 쭉 보여주는 거죠. 그걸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이거 맞춰보라는 거예요. 어떤 감정인지. 그랬더니 사람들이 거의 다 맞춘다는 거예요. 이게 분노, 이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봐라. 사람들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맞추는 것은 진화의 흔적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제 20세기 와서 다시 이 실험을 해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요. 다 서양 사람이었거든요. 다윈이 한 건. 서양 사람한테 물어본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 똑같은 거를 이제 원주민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이 놀라는 얼굴이냐 맞춰보라고. 그런데 거의 다 맞췄다는 거예요. 비슷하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봐라. 다윈이 맞았다. 이 감정이라는 거는 진화의 산물로 지금은 흔적이 남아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바로 반론이 났죠. 원주민한테 통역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통역이 물어본다는 거죠. 여기서 놀라는 얼굴이 어느 것이냐 이렇게 통역을 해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그 원주민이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지금 물어보는 게 이런 실험인데 상황에 맞춰서 이게 어느 게 놀란 얼굴인지 맞춰보라는 거구나. 그러면요, 상황에 맞게끔 행동한다는 거예요. 어느 답을 원하는지를 생각하는 거죠. 따라서 그렇게 맞추는 것은 진정한 실험이 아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비판한 거죠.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이 사진을 보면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그 구별하기 어려운 게 놀라는 것과 공포에 떠는 거예요. 공포.
그거 굉장히 비싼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놀라는 것과 공포의 그 차이에 대해서 미묘한 차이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해도 그게 보편적인 에 관해서는 전 동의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놀람, 이것은 공포 그렇게 정할 수 있다면 그러면 다윈이 맞죠. 이건 진화의 흔적이기 때문에 인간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감정은 다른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다윈은 어쨌든 감정에 관해서는 새로운 장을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성과 감정이 대립됐는데 서로 전혀 다른 것이다. 이렇게 주장에 관해서는 동의하지 않고, 감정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 진화의 산물이고 그 찌꺼기이다, 잔재이다. 그리고 그것이 옛날엔 필요했지만 지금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지금 빌트인된 습관처럼 갖고 있는 것이다. 이런 내용이죠. 근데 이것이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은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어요. 훨씬 더 복잡하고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 감정이라는 카테고리, 우리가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 했던 거 놀람, 공포 이런 카테고리 자체는 꽝이다. 이런 주장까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이성과 감정은 구별되지 않는다, 사실은. 저는 그런 입장을 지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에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